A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. 그럼 양, 이거는 아래로 볼록한 이런 함수고 얘는 상수함수잖아요. 그래서 얘를 한번 그려봐야겠죠. 그래서 여기 x축 그리고 여기에 y축을 그려서 얘를 먼저 그리면 대략 뭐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일 거 아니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점의 좌표는 a, 여기 a 넣으면 삼 에이 약분돼서 삼 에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a, 여기 마이너스 a 넣으면 a제로 바뀌어서 여기도 삼 에이, 그리고 여기 a보다 큰 데선 삼 에이, 그러니까 상수함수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삼 에이, 이렇게 생긴 게 에프엑스예요. 그런데 얘랑 x가 빼기 삼, 삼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팔이래요. 그런데 마이너스 삼, 삼이 여기 있는지 아니면 좀 가까이 있는지 모르잖아요. 두 개로 나눠서 풀어봐야겠죠. 첫 번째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멀찍하게 여기 삼이랑 마이너스 삼이 있다면 이 조건은 삼이 a보다 큰 거잖아요. 그래서 요러한 조건일 때 푸는 거죠. 이때 요 넓이가 지금 팔이라 그랬으니까 이건 사겠죠. 대칭성에 의하여. 그래서 여기 넓이 구하고 넓이 구해서 합한 게 사다라는 방정식 세우면 되잖아요. 그러면 요 경우에는 이만큼은 그냥 정적분 하는 거죠. integral 영에서 a까지 a분의 삼 x제곱 dx 더하기, 그리고 네모 요게 a니까 요거 삼 마이너스 a고 요건 삼 에이, 요 네모니까 두 개 곱하는 거죠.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a 곱하기 삼 에이, 얘가 사인 걸 풀면 되고, 요거 부정적분 하면은 a분의 일 x 세제곱 에이 영, 그리고 전개하면은 구 에이 빼기 삼 에이 제곱은 사. 그러면 요거는 a 제곱이잖아. 넣으면은 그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구 에이, 사 넘기면 요렇게 이 차 방정식 푸는 거죠. 요렇게. 그리고 인수분해로 되네요. 이 에이 a 빼기 사 마이너스 일은 영. 그런데 우리는 요 범위 안에 있는 걸 구하는 거잖아요. a가 이분의 일 또는 사였는데 이분의 일만 되는 거죠. 여기에서는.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, 두 번째 경우에는 요런 게 있겠죠. 요렇게. 그리고 요렇게 여기가 삼이고 빼기 삼인 경우, 그래서 이때는 삼이랑 a랑 비교했을 때 a가 더 큰 건데 등호는 둘 중에 아무데나 하나 붙여주면 됩니다. 요 경우에 이 넓이는 정적분하는 거죠. integral 영에서 삼까지네, 삼까지. 그래서 이 함수는 a분의 삼 x제곱 dx, 얘가 사일 때죠. 그럼 a분의 일 x세제곱 삼, 영, 이게 사. 그럼 a분의 이십칠은 사일 때잖아요. 그럼 계산하면 a는 사분의 이십칠일 때 성립을 하는 거죠. 얘는 삼보다 큰 거니까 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a가 계속 이거 두 개네요. 두 개를 더하래요. 얘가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이십구죠. s는.
그리고 걷다가 사십을 곱하라 그랬잖아요. 그럼 사십을 곱하면 이백구십이죠. 정답이 이백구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